이현우의 MLBTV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8월 9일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메이저리그 소식보다는 또 이제 유망주의 또 해외 진출, 메이저리그 진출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이었죠. 이 장현석 선수의 소속사인 리코스포츠 에이전시에서 장현석 선수가 계약한 팀 LA 다저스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요 얘기 한번 좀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지 매체를 통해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은 계약금은 90만 달러로 알려져 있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장현석 선수는 마산 용마고 출신으로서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했을 경우에는 전체 1순위가 유력할 만큼 이 관심을 많이 받았었던 유망주인데 결국에는 미국행, 그 중에서도 다저스행을 택하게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뭐 다저스 외에도 장현석 선수에게 관심을 보인 구단이 여럿이었는데 치열한 영입전 끝에 결국에 이제 다저스가 승자로 또 등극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장현석 선수는 소속사를 통해서 다저스라는 명문 구단에 입단하게 돼서 영광이고 열심히 노력해서 발전하는 선수가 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요. 이제 뭐 계약도 했으니까 봉황대기 출전 대신에 이 9월 말에 열리는 항저우 아시안 게임 그리고 이제 다저스 입단 관련 준비를 이제 마치면서 올 시즌 좀 이렇게 정리를 할 모양인데, 그리고 이제 아시안 게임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서 뭐 루키리그에 또 편성이 되든지 뭐 이럴 예정이라고 현재까지는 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서 장현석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키 190cm, 몸무게 90kg, 그러니까 굉장히 건장한 체격의 우완 투수입니다.
어우.
패스트볼 최고 구속은 157km를 기록을 했고, 또 이제 대회를 뛰는 걸 봤을 때 평균적으로는 150km 초반 정도에서 현재까지는 패스트볼 구속이 형성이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일단 뭐 주무기라고 한다면 커브 가장 먼저 또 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뭐 슬라이더와 체인지업도 던질 수 있고, 또 최근에는 또 스위퍼, 이게 뭐 각 큰 슬라이더다, 뭐 좀 느린 슬라이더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또 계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본인 스위퍼라고 얘기를 하니까 스위퍼까지 또 추가를 하면서 여러 가지 구종을 던질 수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변화구에 대한 완성도는 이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경험을 쌓아가면서 발전을 시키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유망주 시점에서 드래프트라던가 아니면 국제 유망주 계약을 맺을 시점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신체적인 프레임, 그리고 최고 구속이 얼마나 나오느냐, 또 이제 브레이킹 볼을 던질 때 회전을 얼마나 잘 걸 수 있을 것 같은가, 감각 아니면은 이 제구, 이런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봐야겠죠.
그렇죠. 감각 뭐 이런 것. 맞습니다. 올해 공식 대회 9경기에 나와서요. 29이닝을 던지며 3승 무패 평균 자책점 0.93을 기록을 했는데 탈삼진도 52개나 됩니다. 압도적인 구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만 아쉬운 점, 이 사사구가 뭐 심준석 선수 진출했을 때보다는 뭐 적기는 합니다만 사사구 볼넷이 14개, 몸에 맞는 볼이 제가 2개인 걸로 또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랬을 때 9이닝당 볼넷으로 치면은 4.3개. 하지만 이 선수가 우완 파이어볼러라는 걸 생각했을 때는 발전의 여지가 있다. 그리고 장점으로 꼽히는 탈삼진 능력.
사실 29이닝 동안 52탈삼진이면은 9이닝당 탈삼진으로 했을 때는 16개가 넘거든요.
오, 네.
그러니까 볼넷 대 삼진 비율이 거의 4에 육박할 만큼 굉장히 뛰어난 구위를 지닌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가 뭐 이제 이 현지 스카우트들의 평가에 따르면은 이제 경기 운영 능력에 있어서도 이 고3 때 정말 많이 발전을 했다라고 하니까 여러모로 이 장현석 선수가 지금 전체 1순위, 뭐 문동주 선수 고교 시절 혹은 이제 안우진 선수의 휘문고 시절보다 더 낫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스카우트들도 있었어요.
네, 그리고 확실히 이제 만약에 아시안 게임에 승선을 한 이상 만약에라도 금메달을 딴다면은 병역 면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도 아직까지 면제를 받은 건 아닙니다만 상당히 기대를 걸고 영입을 했을 거라는 것도 추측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요. 그랬을 때는 일단은 뭐 90만 달러의 계약금 뭐 예상보다 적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아직까지 저는 좀 널리 퍼지지 않아서 생기는 이제 오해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예전에 뭐 김병현 선수 시절에야 뭐 220만 달러 혹은 이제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유망주들 막 100만 달러 넘게 받고 건너가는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게 뭐 90만 달러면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야? 기대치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그때도 물론 대충 보너스 풀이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좀 더 엄격해졌죠. 국제 유망주 보너스 풀이 뭐냐? 결국에는 유망주를 영입할 때 쓸 수 있는 총액을 제한을 거는 겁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이 구단은 200만 달러 이상 쓸 수 없어 라고 한다면은 그 한도 내에서 유망주를 영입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걸 안 할 시에는 다음에 국제 유망주에서 계약을 맺을 때 특정 금액 이상, 30만 달러 이상의 선수들과 계약을 맺을 수 없는 페널티가 2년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사실 그런 페널티가 유명무실했기 때문에 돈 많은 구단들이 유망주를 사고 싶어. 그러면은 200만 달러.
싹쓸이였죠, 그죠?
그래, 너 남미 너 잘해. 너 그냥 2,500만 달러. 이런 식으로 계약을 줄 수 있었지만 지금은 강력한 규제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를 꼽자면은 사실 남미 선수들과의 나이 차이. 그러니까 남미 애들은 보통 16살 때 계약을 맺는데 우리는 18살, 17살, 18살 때 계약을 맺을 수 있다는 것도 나이에 따른 차이도 있고요.
그쵸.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보너스 풀을 쓸 수 있는 리셋 시점이 1월부터예요.
그렇죠.
1월부터 예를 들면 너넨 200만 달러 쓸 수 있어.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사실 KBO 리그 드래프트 근처쯤 해가지고 이제 메이저리그 구단들이랑 계약을 맺잖아요.
그렇죠.
그때가 되면은 이미 보너스 풀, 그러니까 쓸 수 있는 돈을 거의 다 쓴 구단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유망주들은 많은 돈을 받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저스가 90만 달러를 그것도 다른 구단에서 끌어와서 줬다?
그죠?
이거는 거의 장현석 선수에게 올인을 한 거나 다름없는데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장현석 선수를 영입하고자 하는 다저스의 의지가 보인다라는 건데, 사실 심준석 선수도 뭐 계약한다, 피츠버그와 계약한다라는 얘기는 겨울에 이미 있었습니다만 이게 해를 넘겨서 1월 달에 공식적으로 이제 사인을 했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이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 유망주 보너스 풀이 리셋되는 1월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계약을 한 걸 텐데, 지금은 이제 다저스가 오케이 지금 합시다 그랬고, 이 트레이드 마감 시한을 또 앞두고 이 화이트삭스의 마이너리거 둘을 보낸 다음에 아까 말씀해주신 국제 유망주 슬롯 머니를 확보를 해왔단 말이에요. 선수를 보내고 돈을 받아온 셈이 됐는데 요게 이제 90만 달러 이상이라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마지막으로 발표됐던 6월 기준 국제 유망주 풀 보너스 금액이 화이트삭스가 141만 달러가 남은 상황이었고 다저스는 불과 6,500달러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화이트삭스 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보너스 풀을 가진 구단도 사실은 50만 달러를 넘기는 구단이 거의 없었어요. 그만큼 화이트삭스가 압도적으로 많은 이 보너스 풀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다저스가 거기에서 상당 부분을 유망주 2명을 주면서까지 데려와서 이 장현석 선수와 계약을 맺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다저스가 장현석을 진짜 영입하고 싶었구나. 1월까지 기다리면은, 왜냐? 1월까지 기다리면 다른 구단들도 다 리셋되잖아.
다 리셋되니까.
그때부터는 지금까지 쓸 수 썼던 돈 없이 다시 한번 300만 달러, 200만 달러 이렇게 구단들의 순위에 따라서 또 계약금이 배당이 되는데, 그때는 장현석 선수를 잡으려고 하면은 훨씬 더 많은 돈을 줘야 되거나 다른 구단과 경쟁을 붙어야 되는데, 지금 화이트삭스가 유일하게 100만 달러 갖고 있다고 했죠. 요 돈을 다저스 거의 다 땡겨온 거야. 그러면 1위가 다저스죠. 그래서 돈 싸움에서는 다저스가 이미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최대한 많은 돈을 챙겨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뭐 최근에는 이 국내에 있는 유망주들이 KBO 리그에서 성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리그에 진출해도 된다라는 시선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대표적으로 뭐 김하성 선수도 그렇고 뭐 예전에 뭐 강정호 선수도 그랬고 최근에 또 이제 이정후 선수도 또 그렇게 진출을 할 게 예정이 되는데, 어쨌든 최근에 그래도 이제 마이너리그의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처우에 있어서도 큰 개선이 있었기 때문에 유망주들이 조금 더 먼저 선진 야구를 경험한다는 점에서는 또 이것도 이런 진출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예전보다 확실히 이 scouting 기술뿐만이 아니라 육성 능력에 있어서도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확실히 선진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랬을 때 미리 건너가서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해서 call-up이 되는 게 확실히 성공만 한다면은 훨씬 빨리 빅리그를 밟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최근에 또 달라진 마이너리그 시스템 그리고 처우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해서 미국으로 진출하는 유망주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거기다가 이 장현석 선수가 선택한 팀이 다저스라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좋게 보는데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국제유망주 스카우팅에 있어서 탁월한 안목을 자랑하는 팀 다저스죠. 거기에 이제 팜 시스템 역시 최고라고 평가받는 구단이기 때문에.
그렇죠. 단순하게 말씀드리자면은 투수 육성의 명가잖아요. 다저스 출신 투수들이 사실 드래프트 라운드 수 또 드래프트 순위가 밀리더라도 급격하게 기량 발전을 보이는 선수들이 많은데, 사실 장현석 선수도 이런 다저스의 선진적인 시스템과 만나면 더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이제 최현일 선수가 지금 다저스 상위 싱글에서 뛰고 있잖아요.
그렇죠.
같은 국적의 선수가 있는 구단에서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뛸 수 있다는 것도 전 이것도 분명한 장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국내 팬 여러분들께 가장 익숙하고 또 인기 있는 구단 다저스 아니겠습니까? 또 박찬호 선수 그리고 이제 류현진 선수가 뛰었던 구단이니만큼 이 두 선수의 뒤를 이어서 지금 또 최현일 선수 성적 보니까 상위 싱글 A에서 34.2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2.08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또 콜업이 또 예상이 되는데 장현석 선수 그리고 이제 최현일 선수도 또 이 다저스 마운드에 또 밟게 되는 그 날이 또 언제쯤 오게 될지 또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런 선택이 이제 선수들도 다 알아요. 만약에 뭐 진출한다고 했을 때, 야, KBO 리그에 남는 게 낫지. 그래서 뭐 김하성 선수나 류현진 선수처럼 하는 게 더 낫다. 이런 얘기를 선수들이 안 들었을 리가 없어요.
많이 들었죠.
본인들이 이 도전을 선택한 거니까 저는 만약에 정말로 응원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진심에서 우러나서 잘 되기를 바라는 게 야구 팬으로서 좀 더 바른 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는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저희가 오늘은 이 장현석 선수에 대해서 이 계약 소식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럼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오늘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